안녕하세요, 이병헌입니다. 감동의 크기라는 건 그것이 화려해서 더 크다거나 그것이 소소하고 소박하다고 해서 더 작아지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이 무대에서 화려하게 또는 소소하게 저희에게 감동과 즐거움을 줬던 어, 아티스트 여러분들, 올 한 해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 어, 내년엔 어, 어떤 이름 없는 가수도 그리고 이름이 있고 유명해진 어, 그런 가수도 노력한 만큼 빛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내년에는 어, 좀 더 다양한 장르의 음악을 그리고 또 어, 다양한 개성 있는 그런 어떤 어, 아티스트들의 모습도 어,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의 아티스트상 후보를 화면으로 보시겠습니다.
올해의 아티스트 엑소, 아이콘, 트와이스, 워너원, 방탄소년단.
이천십팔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아티스트 방탄소년단.
이천십팔 멜론 뮤직 어워드 올해의 아티스트 수상자는 방탄소년단입니다. 한국어로 된 음악과 퍼포먼스로 세계를 사로잡은 방탄소년단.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스타입니다. 올해를 빛낸 최고의 아티스트입니다. 축하합니다.